실천을 잘하는 방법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그래요. 사실은 그런 문제에 대한 답은 아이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질문하면 아냐면은 최근 일주일 동안 계획을 세워서 다 지키지 못했지만 지켰던 것들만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. 이건 어떻게 해서 잘 지킬 수 있었을까?
음.
하면은 이를테면 골든타임에 공부했다. 혹은 분량을 적당히 잡았다.
음.
그리고 딱 집중할 수 있는 만큼만 시간 길이를 선택했다.
음.
혹은 뭐 유혹을 잘 이겨낼 수 있었다. 혹은 방해되지 않는 공부 환경에서 학습을 시작했다. 같은 몇 가지 이유들이 나오기 시작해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반복해 나가면 점점 더 실천도가 증가하는데, 그, 근데 이제 이거를 꾸준히 더 하려면은 또 하나 중요한 기술이 뭐냐면 실천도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.
네.
음?
음.
그래서 그러니까 뭐 지켜내 만에 그걸 하지 말고 그냥 지킨 것만 숫자를 세서, 이를테면 계획을 열 개 세웠는데 그 중에 여섯 개를 지켰어요.
네.
그러면 육십 퍼센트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예요.
음.
하고 다음 주에는 몇 프로를 회복하고 새로운 목표를 정해요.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아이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어떻게 했길래 이 정도까지 지켰지?
음.
를 학습하고, 그럼 다음 주에 어떻게 한다면 여기서 조금 더 나아질까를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심리학에서 메타인지라고 그래요.
오. 네.
음? 자기의 수행 과정을 스스로 판단하고 모니터하는 능력. 그러니까 답을 주지 말고 애들이 그런 실행력을 찾을 수 있는 질문을 자꾸 해주시는 게 현명한 부모님의 아, 역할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이제 뭐 팁을 또 하나 드리자면은 아이들이 그 생각보다 집중이 길지가 않아요. 시간 관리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 번에 많이 하려다 실패하거든요. 그러니까 짧게 여러 번.
맞아요.
그래서 공부의 느낌은 육상선수 단거리 달리기처럼 짧게 여러 번 한다.
짧게 여러 번.
어, 하고 또 하나는 비슷한 과목만 계속하면 지루해지잖아요.
그쵸.
그래서 과목을 자꾸 교차 배치해요.
음.
음?
이를테면?
성격에 따라 이를테면 국어 했으면 수학, 수학 했으면 사회, 사회 했으면 뭐 과학 이렇게 해주면 지루함이 훨씬 더 줄어듭니다.
아. 아. 그렇군요.
네.
오. 짧게 자주 꾸준히 해주고 또 성격이 다른 과목들을 배치해주면은 훨씬 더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것도 좋은 팁이에요. 네.